자, 그리고 저희가 그 2-8까지 했는데 2-9로 한번 가볼게요. 자, 서비스 활용하기잖아요. 자, 서비스 활용하기는 자, 지금 현재 저희 사실 MVC 구조에서 좀 이상한 구조죠. 컨트롤러에서 repository로 바로 가잖아요. 이거는 이제 단계별로 이제 도입을 하는 거다 보니까 repository를 일단 써보고 이제 나중에 이제 확장시키는 걸 하기 위해서 이렇게 간 거고. 자, 일단 여기서 question controller repository에 서비스도 추가해 주세요. 자, question 서비스. 자, 그리고 answer 쪽도 추가하셔야 되긴 하는데 일단 요거 먼저 요거부터 하고 갈게요. 자, 일단 question 서비스가 있으면 자, 당연히 이제 계층 layer가 분리가 됐기 때문에 컨트롤러는 repo에 바로 접근하면 안 됩니다. 원래 그냥 이제 약간 목차상 일단 설정 접근을 한 건데 일단은 안 되고 얘는 서비스로 바꿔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를 지우고요. 네, private final question service question service. 네. 자, 그 다음에 자, 여기서 이제 find all이 아니라 서비스 쪽에서 뭔가 이렇게 불러와야 돼요. 그래서 get list라는 이름으로 만들게요. 자, 그러면 얘를 이제 return 할 때 똑같이 얘를 이렇게 받아오기만 하면 되는 거죠. find all은 여기서 쓰면 안 되겠죠? 자, 그러면 get list라는 이름을 만들고 자, show context action으로 자, create method 하신 다음에 자, 요거를 return을 바로 해주는 거니까 repository 단에서 return 해주면 되겠죠? 네, private final 자, question repository question repository. 자, 이렇게 하고 자, 요 생성자 함수는 필요 없죠? 이제 이렇게 굳이 명세를 안 하고 야, 물론 이제 초기화할 때 생성자 함수 만드는 게 목표긴 한데 롬복으로 하는 게 훨씬 더 깔끔하니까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question 서비스. 네, 그리고 자, return 하시고 뭐예요? 자, 여기서 바로 find all 했던 거를 return 해주면 되겠네요. 네, 여기서 find all. 자, 이렇게 계층 분리를 했습니다. 자, 이러면 그리고 참고로 서비스를 뭐 안 붙이셔도 상관없는데 그래도 annotation으로 명세를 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서비스 계층이라고 서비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자, 컨트롤러는 무조건 붙여야 되죠. 얘는 이제 요걸 안 붙이면 그 액션 method나 이런 것들을 할 수가 없으니까. 근데 서비스는 안 붙여도 사실 구동은 하는데 문제는 없지만 그래도 꼭 붙여주시는 게 낫겠죠. 명세를 해주는 거니까. 자, repo도 여기 지금 안 붙였는데 repository라고 이렇게 붙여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자, 그래서 일단은 액션, 아, question 쪽 먼저 그 서비스 단 layer를 분리를 좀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자, 요거를 question controller repository. 자, 그래서 2- 현재 9죠? 네. 자, 그래서 2-9 내용이 서비스 분리해서 뭐 이렇게 하는 건데 똑같습니다. 자, 그리고 참고로 여기에 뭐 DTO라는 설명이 있는데, 그러니까 저희가 써봤잖아요. Data Transfer Object라 해서. 근데 여기서는 이제 DTO보다는, 그러니까 DTO를 쓰는 걸 추천을 드리는데, 여기서는 그냥 entity를 바로 넘긴다, 뭐 이렇게 적혀 있어요. 네, 그러니까 DTO로 넘기는 게 일단 원래는 더 이제 지향해야 되는 바죠. 그래서 이건 나중에 이제 여기서 이제 안 쓰지만 네, 나중에 이제 REST API나 이런 거 할 때 이제 DTO로 넘기는 것 좀 설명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써보기도 했죠. 자, 그리고 네, 요거는 2 아, 2-9죠. 9. 네, 일단 네, 됐습니다.